자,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에프엑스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에프 제로를 구하래. 그럼 여러분들 어, 이렇게 정적분은 뭐라 그랬어? 정적분은 항상 상수값이 나오니까 자, 내가 요 친구를 네모라고 처리해 볼게요. 자, 네모로 바꿔놓으면 항상 아래다가 자, 쉽게 바꿔놓은 식을 항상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. 자, 두 가지 스텝 밟으시면 되는데 자, 아래다가는 일단 먼저 쉽게 적어놓은 식 하나 써주시고 그 다음 뭐 하면 돼? 자, 자, 네모라는 것이 결국 뭐야? integral 영부터 이까지. 자, 이제 식이 쉬워졌으니까 대입해서 식 하나 만들 수 있겠죠? 자, x 세제곱 더하기 x 더하기 네모 이 친구를 얼마? 영부터 이까지 dx 이렇게 해주시면 되니까 자, 이때부터는 뭐야? 적분입니다. 자, 얘는 사분의 일에 x의 네 제곱 더하기 자, 이분의 일에 x의 제곱 더하기 자, 네모 x 이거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자, 영부터 이까지 적분해주시면 되니까 자, 이 집어넣으면 얘가 자, 사에 더하기 이에 더하기 이의 네모 이렇게 나오므로 자, 육 더하기 이의 네모라는 이 값이 얼마? 얘가 네모가 되므로 자, 넘기고 넘기면 어떻게 되냐면 자, 네모라는 이 값이 육 이렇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이 되셔서 자, 우리가 저쪽에 있는 식이 얘가 얼마? 아, 마이너스 육이다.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? 자, 에프 영이니까 일단 영 집어넣고 영 집어넣으면 얼마? 마이너스 육만 남아서 답은 얼마? 마이너스 육이 되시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.